방학 때 꼭 해야 할 공부 프로그램은?
눈높이 방학 특강입니다.
새 학년을 맞이하여 다음 학기에 학교에서 배울 수학의 기본 원리부터 심화 문제까지 먼저 경험해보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해요. 이에 눈높이가 대치동 학원가에서 사용하는 전문 수학 교재를 활용하여 내신 대비를 해준다고 하니 꼭 경험해봐야 할 공부라고 생각합니다.
새 학년을 맞이하기 전 팔 주 동안 교과서의 핵심 개념과 원리를 선행해보면 어떨까요? 근처 눈높이 러닝센터, 예스클래스 공부방, 대교 서미클래스 공부방에서 대치동 학원 교재로 내신을 대비해주세요.